남자분들이 좀 눈여겨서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타국에 있는 외국 여자분에 대한 로망, 이게 좀 잘생긴 건 사실 만국 공통이에요. 잘생기지 않아도 먹히는 상이 있다. 자, 우리 사장님 같은 상.
의외인데요, 진짜.
의외죠.
동남아로 가라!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런 게 있잖아요. 뭐 외국인들은 동양적이게 생긴 사람을 좋아한다.
네.
외국에게 인기 많은 사람들의 어떤 관상이나 뭐 이런 게 있을까요? 특징?
관상학적 특징이라기보다는 이번 시간은 제가 좀 <laughs> 말을 하는데 남자분들이 좀 눈여겨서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또 자칫 문제가 될 수도 있긴 하지만, 자, 저희가 남자분들이 뭐 유럽이나 미국이나 이런 데 가시는 것도 좋고 한데 주로 많은 여행을 가시는 곳이 가깝고 기후 따뜻한 동남아, 많이 선호하시는 데가 태국, 필리핀, 말레이시아 뭐 이런 데 될 수 있겠죠. 자, 그런데 약간은 불순한 의도를 가지고 가시는 분들도 있고요. 꼭 그런 불순한 의도가 아니어도 타국에 있는 외국 여자분에 대한 로망, 여자분들도 마찬가지겠죠. 여자분들은 그쪽보다 좀 약간 유럽 쪽 선호하는 것 같아요.
A squared plus b squared equals c squared.
자, 관상학적으로 하기보다는 제가 봤을 때는 상황과 생활 환경, 그리고 어떤 좀 약간 역사적인 이유, 이런 복합적인 게 작용을 하는데 사람이다 보니까 이게 좀 영향이 있습니다. 잘생긴 건 사실 만국 공통이에요. 잘생긴 건 만국 공통이라서 상관이 없는데 선호하는 게 있기는 있습니다.
오,
근데 여기서 들으실 건 진짜 의외이실 수도 있어요. 제가 그냥 가까운 동남아 쪽으로 예를 들어드리고 먼저는 남자분들에 대한 예를 좀 들어드리겠습니다. 남자분들이 만약에 제가 아까 말씀드린 우리 이 동남아 쪽을 만약에 가신다라고 했을 때 여자들이 선호하는 상, 그러니까 착각하시면 안 돼요. 이 여자가 나한테 목적이 있어서 왔는지 아니면 정말 나한테 호감이 있어서 왔는지, 뭐 보통 얼굴이 다 마무리라고는 하지만 잘생기지 않아도 먹히는 상이 있다. 자, 약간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우리 사장님 같은 상.
저요?
네.
의외인데요, 진짜.
의외죠.
네.
사장님 같은 상이 의외로 거기서 정상적인 여자분을 만날 확률이 높다라는 겁니다.
편집할 때 동남아로 가라 막 이럴 것 같은데. <laughs> 동남아로 가라!
<laughs> 보시면 이 눈썹과 눈의 이 눈두덩 사이가 좀 머신 분들 있잖아요. 이런 분들이 관상학적으로 동남아 여성분들이 굉장히 선호합니다.
오.
저도 깜짝 놀랐어요. 제가 날로 먹는 사람이 아니라 실제로 저 막 한 달에 2번, 3번, 4번씩 갔다 왔습니다. 그래서 도장 보면 동남아만 찍혀 있어. 왜냐면 그쪽에도 이런 토테미즘 신앙과 저처럼 손금과 수관상을 보시는 선생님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도 제가 호기심에도 많이 가서 봤고, 뭐 그분들이 갖고 있는 어떤 무속적인 모습도 많이 좀 보러 갔습니다. 보러 갔는데 거기서 제가 곰곰이 살펴보면서 느낀 거는 열대지방에 있는 분들은 눈두덩이, 눈썹과 눈의 거리가 머신 분들에 대한 선호도가 특출나게 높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한국에서 무쌍에다가 야, 눈만 무쌍이고 딴 데는 진상이야?
눈은 무쌍인데 몸뚱이 진상이야? 괜찮아. 다 먹힐 수 있어요.
오.
근데 내가 여기서 좀 진하게 생기고 막 그랬어? 가봤자 그냥 그 동네 아저씨예요. 안 먹혀.
음.
그렇습니다.
아, 저는 제가 이제 알고 있던 이제 편견 같은 것들은 피부가 희고,
네. 그건 좀 옵션으로 따라주죠. 보너스죠.
아, 좀 체격이 좀 부하고.
그렇지 않아요. 체격 같은 경우는 뭐 그렇게 생각외로 많이들 안 따지시더라고요. 그런데 피부 흰 거는 좀 영향이 있습니다, 사실. 그래도 눈매가 그렇다고 하면 까마해도 굉장히 잘 먹힙니다. 그리고 반면에 여자분들 여기서 또 희망 가져야 돼. 태국 왕자님 만날 수 있습니다. 만날 수 있어. 왜냐면 태국 분들 스타일이 다 뭐 그런 건 아니지만 뭐 필리핀 분들도 마찬가지고 이분들이 약간 좀 그 인종적인 측면이 있어서 그런지 선호도를 보다 보니까 제가 라오스랑 이런 데도 막 넘어갔다고 막 그랬거든요. 근데 <laughs> 퉁퉁한 여자분 되게 유리해요.
어.
마른 여자분이 아니고 뚱뚱은 아니지만 퉁퉁한 정도까지는 왕자님 만날 수 있어요. 선호도가 굉장히 높다라는 겁니다. 제가 의외였어. 내가 거기 갔는데 내가 현지인인 줄 알고 나한테 막 길도 물어봐요. 그래서 한국에서 좀 죄송합니다. 나름 그래도 평균은 되는 얼굴이라고 생각했는데 거기 가니까 쌀도 안 먹혀요. 자, 그런데 저랑 동행하셨던 약간 토실토실한 분은 그 남자들이 너무 좋아하는 거야. 어딜 가든 몸매 좋은 여자를 선호하는 게 되게 당연한데도 불구하고 약간 안정감을 주는 상태를 선호하는 것 같다라고 제가 느꼈습니다. 그래서 여자분들은 외적으로 저희가 흔히 말하는 맏며느리상이라고 하죠. 복스럽고 둥글둥글하게 생기신 분들 동남아 가시면 먹히고, 남자분들 자, 무쌍의 진상 스타일 먹힙니다. 여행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자, 그리고 자, 유럽 쪽으로 한번 유럽이나 이런 서구 영미권으로 이렇게 들어가신다라고 했을 때는 자, 이분들은 여러분들도 흔히 그 속설로 알고 계시는 그거 정말 맞아요. 턱이 각지고 남녀 통틀어서, 그리고 마찬가지로 자, 눈이 무쌍인데 눈이 살짝 큰 분들 선호합니다. 작은 분들보다는. 그런데 여기서 턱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한다. 우리나라에서는 물론 관상학적으로는 막 각진 턱이 그렇게 되게 좋은 건 아니에요. 어떤 특정 직업군을 제외하고는. 근데 이 턱에 있는 교근이 좀 슬림하게 빠져주실 경우 외국 가면 인기 없습니다. 외국에서는 이 교근 발달이 정확하게 이루어진 분들이 인기가 좋습니다. 이게 유럽적이든 뭐 영미권이든 다 똑같이 포함이 된다라는 거예요. 남녀를 불문하고 각진 얼굴들 울지 마시고 외국으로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도 좀 각이 졌죠, 선생님?
과장님이 더 완전 먹힌 유럽 스타일, 영미권 스타일.
어, 유럽 스타일, 전 동남아 스타일.
거기다가 무쌍처럼 보이는 그 눈이죠. 속쌍꺼풀 있으신가요?
조금 있습니다.
근데 저런 눈이 정말. 거기다가 봐봐, 이 위만 보면 동남아도 먹히는 타입이잖아요. 한마디로 여자한테 대체적으로 다 먹히신다고 보면 돼. 외국 나가면.